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천팔십팔 화 풀버전 리뷰와 분석 영상입니다. 원피스 천팔십팔 화의 제목은 마지막 훈련으로 챕터는 거프의 과거 회상으로 시작합니다. 해군 본부에서 거프는 교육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수업으로 거프가 말하길 늙은이와 아이가 맹수가 가득한 섬에 남겨져 있을 때 배 둘밖에 태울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 테냐 라고 말합니다. 이에 코비는 제가 배에 내리고 두 사람을 구하면 이라고 말하는데 이에 거프는 틀렸다 멍충아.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은 늙은이는 버려도 돼. 너흰 대체 뭘 구하기 위해 해병이 됐지? 사람의 미래 아니냐? 그렇다면 늙은이보다 너희의 미래가 더 창창해. 아이와 둘이서 너희가 살아남아라 라고 말합니다. 거프의 이러한 교육에 이를 보고 있던 교육관은 목숨은 평등하다며 두 번 다시는 그런 강의는 하지 말라고 말하지만 거프는 젊은이의 미래는 무한하다 반박합니다. 그리고 장면은 수시간 전 아마존 릴리로 바뀌고 핸콕의 열매를 뺏으려는 계획을 실패한 티치는 여인섬에 있었던 해병들을 납치하는데 해군 중장 야마카지는 부하들이 납치당함에도 티치가 사왕이기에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를 본 코비는 티치에게 당신이 데려가려는 해병 팔백 명 군함 한 척과 자신을 바꿔줄 수 있냐고 말하고 티치는 자기를 꽤 비싸게 매겼구먼 이라고 말하지만 결국 해군 영웅 코비 한 명과 교환합니다. 장면은 현재 해적섬 하치노스, 아발로 피사로는 섬섬열매 능력으로 해적섬으로 만든 거대한 손으로 시민들을 태운 배를 침몰시키려 하고 이에 배에 있는 해병과 시민들은 바다로 뛰어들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를 본 코비는 저렇게 거대한 손에 내려찍히면 해병 수백 명과 민간인들의 목숨이 위험하다며 거프에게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물어보는데 이에 거프는 너희라면 구할 수 있다며 내가 잠깐 틈을 만들어주면 코비 대령은 저 거대한 괴물의 손을 파괴하고 그루소 소장은 파괴된 낙석으로부터 군함을 지키고 헤르메포 소령은 아무도 이들을 방해하지 못하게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이를 들은 코비는 자신이 저 거대한 손을 파괴할 수 있는지 걱정하지만 거프는 언제든 판단을 빠르게 뛰어 라고 말하고 코비는 그대로 뛰어갑니다. 이에 프린스는 코비에게 폭탄을 가지고 있느냐 물어보지만 코비는 없다며 어떻게든 해볼 수밖에 없다 말하는데 코비와 프린스가 움직이자 해적들은 이를 쫓고 거프에게 명령받은 헤르메포가 이를 막습니다. 그리고 이를 본 거프는 중상을 입은 상태로 일어나고 이에 쿠잔은 가프씨 어디로 가시는 거죠? 그런 중상으로 라고 말하는데 거프는 이 정도는 스친 거라며 엄청난 속도로 해적섬 거대한 해골 얼굴로 달려가 갤럭시 디바이드라는 기술로 얼굴을 때리고 거프의 공격에 피사로의 본체가 피해를 입습니다. 거프의 공격으로 빈틈이 생기자 코비는 달려가고 거프는 이런 코비를 보며 과거 회상에 잠깁니다.
과거 코비는 배우는 건 빨랐지만 부상이 심했는데 이는 코비는 남들보다 싸우는 재능이 없어 남들보다 백 배, 이백 배로 수련했기 때문으로 거프는 헤르메포를 통해 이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안 거프는 자신의 특훈에 더 수련을 하는 것에 놀라는데 헤르메포는 코비는 매일 밤 하루도 빠짐없이 주먹이 피투성이가 되면서까지 군함백을 치며 수련했다 말합니다. 그리고 코비의 수련 모습을 본 거프는 손에 비하면 개미나 다름없다며 웃었고 현재로 돌아와 거프는 코비 너라면 할 수 있다 말합니다. 이에 아발로 피사로는 똑똑히 봐라, 군함이 박살나고 해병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바다로 도망쳐봤자 아오키지가 얼리면 끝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 순간 못 부시면 전부 죽는다며 나 때문에 사람이 죽는 건 볼 수 없다며 어네스티 임팩트라는 기술을 사용해 피사로가 만든 거대한 손을 박살냅니다. 그리고 이를 본 거프는 웃기 시작하고 프린스는 거대한 손의 잔해를 막아 배에 탄 해병과 시민들을 지킵니다. 또한 헤르메포는 떨어지는 코비를 구해 코비 대령 구출 임무는 성공적으로 끝나 이에 해병들은 이제 거프 중장님만 태우면 탈출이라며 좋아하는데 이 소식을 들은 거프는 나는 어떻게든 된다며 너희가 무사한 게 최우선이라며 전군 전진해 하치너스를 떠나라고 명령하고 일은 언젠가 해적놈들의 위협이 된다. 전진해라. 너희가 해군의 미래다 라고 말하며 거프의 웃는 모습과 쿠잔의 굳은 표정으로 해적섬 상황은 막이 내립니다. 그리고 다음날 신문은 해군의 젊은 영웅 코비 대령의 생환과 해적섬에서 소식이 끊긴 전설의 영웅 가프 중장에 대해 그리고 미래섬 에그헤드 사왕 밀짚모자 루피 점거 사건을 세계에 알리며 원피스 천팔십팔 화는 끝이 납니다. 원피스 천팔십팔 화 관전 포인트 첫 번째, 전설 해군 영웅 거프의 패배. 이번 화에서 거프는 결국 패배했습니다. 거프의 패배에 일부 독자들은 거프가 너무 쉽게 패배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거프의 전투 장면은 정상 결전과는 다르게 몇 화 나오지 않아 상대적으로 너무 빨리 끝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해적섬 전투는 거프 혼자 검은수염 해적단을 상대하는 느낌이 컸으며 쿠잔은 전 해군대장으로 현 해군 원수 사카즈키와 거의 호각으로 싸운 인물이었고 검은수염 해적단 비의 시류 또한 임펠다운 서장 마젤란과 비슷한 실력으로 상당한 강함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기에 거프에게도 쉽지 않은 상대였는데요. 그럼에도 거프는 이들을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았고 오히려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거프는 이들을 압도하여 결국 해적섬에 잡혀 있었던 시민들과 코비를 구하고 무사히 해적섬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지만 거프는 함정에 걸린 코비를 지키려다 치명상을 입었고 이러한 치명상은 결국 거프의 패배로 이어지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즉 전설의 해군 영웅 거프는 전성기가 지났음에도 원피스 세계관 최강자들을 상대로 밀리지 않았으며 전설의 해병답게 엄청난 강함을 보여줬지만 최근 빨라진 원피스 전개 때문에 전설 거프의 전투가 몇 화 나오지 못했고 이에 아쉬움이 남는 것으로 생각되네요. 원피스 천팔십팔 화 관전 포인트 두 번째, 거프의 생사. 이번 화에서 거프는 자신을 희생해서 해군의 미래인 코비를 구했습니다. 거프는 해군의 미래 코비가 성장한 모습에 자신이 죽을 수도 있음에도 웃으며 좋아했는데요. 그리고 이를 보는 쿠잔의 얼굴은 굳어졌는데 마지막 거프의 모습은 몸 가운데 얼음의 칼날이 꽂혀 있었고 전신이 서서히 얼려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마지막 장면을 자세히 보면 원피스 일 부 정상결전에서 흰수염 해적단과 아카이누가 대치했던 장면이 오마주되는데, 만약 오다가 이 장면을 오마주한 것이라면 이번 화 마지막 장면에서 마치 검은수염 해적단과 쿠잔이 대치하는 것처럼 보여진 연출은 쿠잔이 검은수염 해적단의 편에서 자신의 스승 거프를 궁지에 몰았지만 결국 쿠잔은 사카즈키처럼 정의의 편으로 자신만의 정의를 향해 나아간다는 것을 복선으로 나타낸 것으로 생각됩니다. 즉 쿠잔은 악이 아닌 악을 처단하는 정의의 편이기에 스승의 모습에 얼굴이 굳어진 것이며, 이처럼 쿠잔이 정의의 편이라면 거프의 몸을 관통한 얼음 파편은 시류에게 치명상을 입은 상처를 지혈하고 있는 거라는 반전 전개 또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웃으며 서서히 얼려지는 거프의 모습은 오하라 사건에서 웃으며 얼려졌던 사우루가 생각나기에 거프 또한 사우루가 결국 살아있었던 것처럼 죽지 않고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결정적으로 티치는 해군 영웅 코비를 이용하여 세계정부와 협상해 해적섬을 국가로 인정받아 왕이 되고 싶어 했기에 소드 코비보다 더 상징적인 해군 영웅 거프를 이용하여 자신의 목적을 달성할 가능성이 크며, 다음날 뉴스에는 거프의 사망 소식이 아닌 해적섬에서 소식이 끊겼다는 정보만 나왔기에 정의의 상징인 전설 해병 거프가 사망하여 정의가 무너지는 그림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티치에게 합류한 쿠잔 목적에 대한 영상은 이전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